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 합격한 이채민입니다. 수험생으로서 가져야 할 중요한 마음가짐 중 하나는 내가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크고 작은 목표들을 세우고 그 목표들을 이루기 위한 과정에서 나 자신을 믿는 것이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런 경험을 쌓이다 보면 자신감도 올라갈 거예요. 수험 생활 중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내가 맞는 방향으로 공부하고 있는지에 대한 확신이 안 들었을 때였어요. 특히 내신과 수능 공부 방법이 다르게 느껴져서 고삼 초반에 많은 혼란을 겪었던 것 같아요. 그럴 땐 학원이나 학교 선생님께 가서 여쭤보면 명확히 답을 주실 때가 많았어요. 확신이 생기면 공부할 때도 마음이 훨씬 편해졌던 것 같습니다. 수험 생활 중 도움이 될 만한 꿀팁은 자신만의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. 그래야 끝까지 힘내서 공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공부에 방해되지만 않는다면 어떤 방법이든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점심시간에 친구들과 산책을 하고 수다도 떨면서 그때만은 공부 생각에서 좀 벗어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면접을 준비하면서 강남 하이퍼 학원을 선택한 이유는 다른 학원들과 달리 면접 내용에 대한 수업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이었어요. 저는 생기부 기반 면접으로 화학과 생명으로를 바탕으로 한 시험을 봤었는데 화학이나 생명이와 같이 삼 학년 때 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에 대해 다시 정리하고 가고 싶어서 이곳을 선택했습니다. 먼저 모의 면접을 하기 전 기출 문제들과 개념을 배우고 간 것이 큰 도움이 되었어요. 실제 시험장에서도 수업에서 배운 내용들을 떠올리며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예시 문항들에 대한 답을 써주셨는데 제가 쓴 풀이 과정과 비교해보면서 보충하는 것이 면접 직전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면접을 볼 때 도움이 될 것 같은 저만의 꿀팁은 면접관의 눈을 또렷한 눈빛으로 바라보며 말하는 것입니다. 면접관에게 나의 자신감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면접을 보기 전에 친구나 가족들한테 말할 때 한 번씩 연습해보면 실전에서 더 편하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. 제시문 면접의 경우 면접 준비 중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이전에 기출되었던 내용만 공부하는 것입니다. 많이 기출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험에는 어떤 부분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는 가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면접 준비 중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말해보는 연습을 꼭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과 입으로 말해보는 것은 저에게는 큰 차이가 있었어요. 제한 시간 내에 문제를 푸는 연습만 하고 준비된 답변을 말하는 연습을 해두지 않으면 실전에서 시간 분배를 잘 못하거나 말을 더듬을 수도 있으니까 소리내서 말하는 연습하기 잊지 마세요.
실제 면접장에서 기억에 남았던 것은 답변을 마친 후에 면접관께서 시간이 조금 남았는데 더 하실 말씀은 없으신가요? 라고 했을 때인 것 같아요. 그때 저는 앞에 풀지 못했던 문제들을 풀이하면서 마무리했는데 어떤 문제들은 힌트를 주시기도 했어서 차분하게 마저 풀 수 있었습니다. 수능과 내신 공부하기도 벅찰 텐데 면접까지 준비하느라 부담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마음 급히 면접 준비하기보다는 다른 공부를 충분히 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뭐 하루하루 열심히 지내다 보면 어느새 눈 깜짝할 새에 여러분이 멋진 대학생이 되어 있을 거예요. 이천이십육 수험생 여러분 모두 화이팅!